저는 이런 촉촉한 겔랑 수분 프라이머를 쓰는데 얘가 선크림보다 실제로 제형이 더 물 같고 더 얇거든요? 그래서 선크림을 쓰고 나서 얘를 쓰면 뭔가 선크림을 파헤쳐지는, 풀어헤치는 그런 느낌이고 막 허옇게 막 물도 나와요. 여러분 안녕하세요, 엘리입니다. 오늘은 선크림과 프라이머의 관계에 대해서 얘기해보면서 제가 바르면서 하나씩 다 보여드릴게요. 자, 우선은 선크림은 무기자차와 유기자차 선크림이 있어요. 무기자차 선크림은 간단하게 얘기하면 얼굴 위에 막을 씌웁니다. 그래서 얘를 빛이 오면 자외선을 튕겨내는 선크림이에요. 요런 애들은 백탁 현상이 있고요. 뻑뻑한 게 특징이에요. 대신 화학 성분이 덜 들어가 있어서 민감한 피부 분들한테는 더 좋다는 그런 얘기가 있어요. 유기자차 선크림은 이제 피부 속에 흡수를 시켜가지고 자외선이 왔을 때 화학적으로 분해하는 그런 느낌의 선크림인데 발림성이 좋고요. 어, 이 선크림은 허옇게 뜨지 않고 가볍고 좋더라 하는 그런 느낌의 선크림이 유기자차예요. 요즘에는 혼합자차라고 해서 이 무기자차와 유기자차의 좋은 점들만을 딱 빼갖고 혼합자차 선크림이 되게 많이 나오더라고요. 그래서 여기서 여러분들이 궁금해하시는 부분, 프라이머가 먼저냐 선크림이 먼저냐 하면은 어, 선크림이 먼저 프라이머가 후가 맞습니다. 선크림은 스킨케어의 마지막 단계로 생각해 주시면 되고 프라이머는 메이크업의 첫 단계로 생각해 주시면 된다고 해요. 이유는 여러분, 프라이머는 어쨌든 메이크업 베이스잖아요. 파운데이션을 더 예쁘게 보일 수 있게, 우리 피부를 더 예쁘게 보일 수 있게 하는 그런 제품이기 때문에 파운데이션을 잘 붙게 하는 성질이 들어있다고 해요. 그래서 선크림 뭐 전에 쓰는데요, 전 그게 더 좋던데요, 상관은 없지만 어쨌든 파운데이션을 잘 붙게 하는 성질이 있다. 그래서 파운데이션 바로 전에 쓰게 만들어졌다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고, 그리고 또 하나의 이유는 유기자차 선크림은 피부에 흡수가 되어야 작용을 하잖아요. 피부에 흡수를 잘 시켜야 되는 애란 말이에요. 그러니까 어, 뭔가 프라이머가 한 겹 더해서 방해를 해서 만약에 얘가 안 들어갈 경우를 한번 생각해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제가 실제로 외국 분들의 뭐, 어, 피부 연구하시는 분들이나 그 다음에 유튜브 아티스트 분들 유튜브 찾아봤을 때도 그 어떤 분들은 이런 유기자차 흡수시키는 그런 류의 선크림일 경우 나는 어떤 스킨케어, 뭐 토너, 로션 이런 거보다 제일 먼저 써야 한다라고 이야기하시는 분들도 계시더라고요. 근데 여기서 이제 여러분들이 어, 고민하시는 거 저도 압니다. 저는 이런 촉촉한 겔랑 수분 프라이머를 쓰는데 얘가 선크림보다 실제로 제형이 더 물 같고 더 얇거든요? 그래서 선크림을 쓰고 나서 얘를 쓰면 뭔가 선크림을 파헤쳐지는, 풀어헤치는 그런 느낌이고 막 허옇게 막 물도 나와요. 이런 분들 계실 거예요. 저도 실제로 이런 이유 때문에 이런 거 쓸 때 이걸 먼저 써보기도 했어요. 그리고 가끔 어떤 분들께 뭐 화장이 뜬다 하면 그냥 이런 거는 선크림 전에 쓰세요 라고 말씀드리기도 했었거든요. 그래서 제가 이런 부분을 어떻게 해결해야 되지 하고 또 막 열심히 찾아본 결과 선크림을 흡수시킬 시간을 줘야 한다고 하더라고요. 여러분 보세요. 이렇게 선크림을 요렇게 저 케어놀로지 선크림 바르고 있고요. 늘 이걸 쓰기 때문에 이런 식으로 흡수가 잘 되는 애긴 한데 이렇게 바르고 나서 바로 겔랑의 골드 프라이머가 리뉴얼된 버전인데 요거를 바르면 이렇게 해서 문지르듯이 이렇게 바르잖아요. 그러면 이 선크림이 이렇게 풀어 헤쳐지더라고요. 이런 식으로 허옇게. 그래서 이게 선크림이 흡수가 잘 된 건가? 라고 늘 생각이 됐었거든요. 그래서 제가 가끔 이렇게 로드 프라이머를 먼저 바르고 약간 좀 조여지는 느낌이 있을 때 그 위에 사실 선크림을 바르기도 했었어요. 근데 생각을 해보니까 얘가 주는 이 끈끈한 느낌, 이제 파운데이션을 잘 붙게 해주는 그 느낌은 이제 못 쓰게 되는 거잖아요. 그 성질은 이제 파운데이션을 못 쓰게 되는 거잖아요. 선크림을 위에 어쨌든 더 올려줘 버렸으니까. 그래서 제가 이번에 공부하고 나서 선크림을 바르고 흡수시켜줄 시간을 둬라. 그거를 보고 나서 똑같이 선크림을 이렇게 올려주고 살짝 두드려준 다음에 눈썹을 하거나 아니면은 눈화장을 먼저 했던 것 같아요. 좀 기다려주는 거예요. 그러면 약간 어 조금 흡수가 됐네 라고 느껴지는 그 시점이 있거든요. 들끈끈한 그런 느낌? 그 후에 프라이머를 이렇게 얹어주면 그 허옇게 밀리는 느낌은 안 들더라고요. 그래서 어, 이런 식으로 사용해도 되긴 되네? 한 다음에 선크림을 흡수시켜주고 이 프라이머의 끈끈한 느낌을 이용해서 파운데이션을 착 붙여주는 거죠. 선크림을 바르고 나서 잘 두드리고 일 분 정도 기다려주신 다음에 프라이머를 쓰는 거랑 그 다음에 선크림을 바른 다음에 바로 쓰는 거랑은 확실히 차이가 있더라고요. 그래서 이런 부분이 고민이셨던 분들은 선크림을 바르고 좀 기다리셨다가 프라이머를 얹는 것도 좋은 방법인 것 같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모공 프라이머 쓰시는 분들 굉장히 많으시더라고요. 투표 결과 모공 프라이머를 되게 많이 쓰시던데 모공 프라이머 같은 경우는 좀 막는 성질이 있는 애기 때문에 굉장히 소량만 써주시는 게 중요하고 선크림 다음에 살짝살짝 조금씩 막아가면서 쓰시는 게 좋습니다. 그 다음에 제가 요런 프라이머를 썼을 때 그 다음에 파운데이션이나 쿠션을 뒤에 바를 때 밀듯이 바르는 것보다 요걸 한번 쌓아줬기 때문에 겹을 이 위에 누르듯이 바르는 게 훨씬 더 예쁘게 피부 표현이 되더라고요. 그래서 그런 부분 생각하시면서 바르시면 될 것 같고요. 이제 얘네의 단점은 약간 두꺼워질 수 있다는 게 단점이에요. 이제 선크림 바르고 톤업 한 번 더 두껍게 깔아주고 그 위에 파데를 깔면 습도가 높은 여름에는 뭔가 잘 더 뭉개지는 그런 현상이 있지 않을까라는 게 조금 걱정되는 부분이고요. 톡톡톡톡 두드리듯이 바르는 게 가장 좋습니다. 가장 자연스러운 톤업으로 연출이 되거든요. 이렇게 밀듯이 바르다 보면 좀 두꺼워지고 너무 허옇게 뜨는 그런 느낌이 있어요. 이렇게 바르다 보면 너무 많이 발리거든요. 그래서 저는 요런 느낌보다 톤업류의 베이스는 요렇게 두드리듯 다 골고루 발렸나? 라는 느낌이 될 때까지 바르는 걸 선호해요. 더 자연스럽게 톤업이 됩니다. 요런 느낌보다. 그런데 요즘에 신상 프라이머, 뭐 샤넬의 신상 프라이머도 그렇고 지방시 이런 스틱도 그렇고 뭔가 톤업을 되게 자연스럽게 넣는 게 요즘에 특, 요즘 프라이머들의 특징인 것 같아요. 그래서 옛날에는 톤업 프라이머 하면 진짜 딱 완전 톤업 이런 거였는데 요즘에는 수분 프라이머에 톤업을 한 방울씩 넣어서 자연스럽게 톤업되는 애들이 많은 것 같고 요런 어, 샤넬이나 얘네들을 쓸 때도 똑같이 선크림 흡수시켜주고 충분히 흡수시켜준 다음에 얘를 사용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어떻게 해도 뭔가 궁합이 안 맞고 밀린다 할 때는 무조건 프라이머 포기입니다. 선크림은 자외선을 차단해주고 우리 피부를 보호해주는 그런 제품이기 때문에 선크림이랑 프라이머 둘 중에 뭔가 안 맞아서 하나 포기해야 될 때는 무조건 프라이머를 포기하시고, 프라이머라는 게 어쨌든 파운데이션 우리 피부 표현을 베이스를 예쁘게 도와주는 애인데 피부를 더 방해한다? 그러면은 잘라내거나 양을 줄이거나 하는 게 맞는 방법인 것 같아요. 내일 한번 이 방법으로 선크림이 충분히 흡수될 때까지 기다려주신 다음에 베이스를 얹는 방법으로 화장해보시면 너무 좋을 것 같아요. 그럼 여러분 다음 영상에서 다시 만나요. 안녕!